기획보도 불교 경제를 품다 오늘은 삼 대에 걸쳐 백 년 넘게 우리 전통 목기 제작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불교기업 고려공예를 소개합니다. 임상재 기자입니다.
대전시 대덕구 덕암로 백팔십일 번 길. 이곳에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전통 목기 제작 기술을 계승하고 있는 불교기업 고려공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려공예는 현재 제일 대 계승자인 고 김갑진 옹의 대를 이어 김인규 장인과 그의 아들 김용호 씨가 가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나무 선별부터 제작, 가공까지 삼 대에 걸쳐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기와 발우, 분고람 등 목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원래 지정은 그 발우하고 전통 제기입니다. 그 부분을 이제 주력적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 생활용품부터 해서 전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나무로 이제 오칠, 그러니까 가공부터 나무 선별, 가공, 깎고 칠까지 이제 토탈 개념으로 해서
고려공예의 목기 제작은 원목을 선별하고 자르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수없이 반복되는 자연 건조를 마친 나무는 장인의 손길을 거쳐 비로소 그릇의 형태를 갖춥니다. 지금은 물레 대신 전기 모터를 동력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나무를 깎는 기술만큼은 전통 방식 그대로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팔십 대가 넘은 장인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목기는 그 하나하나가 장인의 혼과 숨결을 오롯이 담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 또 만들어 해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쓰는 분들이 이걸 써보고, 어? 좋으니까 자꾸 옆에 사람은 이렇게 선전을 해줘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디서 이제 주문 들어오면 그 목기가 좋으니까 그 참 뭐 마음 놓고 사도 되니까 이제 그거 가서 사라고.
고려공예는 품질을 최우선 가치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과 정성으로 김인규 장인은 이천이 년 전국 최초로 전통 목기 기능 전승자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천연옷 추출물에 은과 구리 분말을 첨가해 만든 납고람이 특허를 받았으며 뛰어난 항균작용과 곰팡이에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는 나무로 만든 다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올해 하반기 본격적인 상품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론하고 실질적인 것을 결합을 시켜서요. 앞으로 융합적으로 해서 어떤 우리 정말 그 전통 공예에 어려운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아, 윈윈하고 융합하고 어떤 그 창조적인 걸 가지고 같이 계승 발전한다면은 충분히 저는 승산이 있다고 보고요.
품질에 대한 자부심으로 백 년 넘게 삼 대를 이어 우리 전통 목공예 기술을 전승하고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고려공예. 변치 않은 장인 정신으로 우리 전통 문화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기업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BTN 뉴스 임상재입니다.